와, 통발 엄청 크다. 아이고. 음. 이런 데는 항상 안전 제일 중요한 신발. 와, 오늘 파도 봐. 아, 통발 엄청나게 큰 거 던져놨다. 어, 뭐야? 와, 뭐 가득 들었는데. 아, 큰 놈 잡힐 줄 알았더니 개 한 마리 잡았네. 아, 이게 원래 개가 좋아하거든. 그 개가 들어오면은 먹으려고 문어가 따로 들어와. 그러면 이제 잡는 거지. 오, 느낌만 좋다. 아이,
그냥 멀리서 봐도 깨끗하네요.
개 한 마리 들어왔다. 야, 이거 얘, 얘 사이즈가 적당하네. 통발 사이즈가. 봐봐, 얘는 여기,
어, 여는 거 있네요, 거기.
얘는 있잖아. 자는 큰 건 없어. 오우, 와, 이 새끼들 완전히. 오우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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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진짜 힘시네 일마들.
물린 거 아니에요?
어, 안 잡히네 근데.
아, 그래도 전혀 성과가 없는 건 아니네요.
야, 이거 노력 대비 이거 완전 가성비 빵이. 개 두 마리가 먹어. 어, 이거 어떡하지? 놔줄까? 놔주지 뭐. 이거 된장찌개 끓여 먹으면 이거 맛있거든, 야는. 야는 사이즈 나쁘진 않네. 아, 이 자식들 이거 공격성이 너무 강해. 야, 이래가 이게 던지겠다. 파도가 너무 심하네, 또 여기도. 아, 이거 그러면 이거 위험하다. 내가 보니까.
근데 문어 잡는 게 힘든 거예요? 아니면 일반 그 고기 잡는 게 힘들어요? 다른 데는 고기도 많이 잡던데.
아니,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잘 잡던, 던지기만 하면 잡던데. 통발에 무슨 문제가 있는가 보다. 나는 왜 안 잡히지? 아, 이런, 이런 얄궂은 이런 것만 잡힌다.
아침 일찍 이 좋은 공기 마시는 게 건강에도 좋고, 꼭 뭐 잡아야 좋은 기가.
방생?
방생해야지. 야, 이거, 에이. 오늘도 꽝이네. 에이. 아, 당분간 이 바다에 파도가 심해가, 야, 정말 안 되겠다. 그자.